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차지혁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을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단순히 뉴스적인 내용보다는 확실히 차트로 왜 리플이 지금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투자를 하시면서 계속 마이너스가 반복된다던가 내가 산 지점이 항상 고점이었던 분들은 이번 시간에 리플을 통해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세히 봐주시고요. 혹시나 봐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카카오톡 소통방에 초대해드리고 있는데요. 업비트 기준 현물 다루고 있고요. 전혀 돈을 받지 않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기서 차트에 필요한 기술, 매매 방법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딱 가격 찍어서 좋은 매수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짧게 짧게 드셔도 되고요. 이런 게 모이면 이렇게 큰 수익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이렇게 장기로 크게 크게 70%, 100% 수익도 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수익 한번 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번호 남기는 게 꺼려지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1대1 채팅을 통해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시 리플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리플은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로 보이는데요. 일단 상승에 대한 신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상승으로 RSI를 보시면 점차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확실히 이 부분에서 divergence가 발생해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하락 채널 안에 갇혀 있는데요. 하락하는 와중에 이렇게 채널을 그리면서 하락을 하면 확실히 우리가 하락이 끝나고 상승 전환될 시점이 명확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물대를 쌓고 차근차근 떨어진다는 것은 건전한 하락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타점이나 돌파 시 추격 매수 이 자리까지 확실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락 속도가 상당히 느린 편이라 보고 있는데요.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졌을 때는 큰 하락으로 보이겠지만 여기 저점과 저점, 그 다음 저점과 그 다음 저점, 이 간격 차이를 보시면 실질적으로 전체 가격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리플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차트도 굉장히 쉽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 타점까지 뻔히 보이는 상황인데요. 매수 타점 이 부분 오시면 한 번 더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여기 이 하락 채널 돌파 시 추격 매수까지 해주신다면은 아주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쪽 라인 기존 770원 돌파했을 때 바로 추격 매수 하셔도 좋습니다. 기존에 이런 자리 추격 매수 후에 빨리 매도를 하고 다시 저점을 노려보는 게 좋은데요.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갇혀있던 자리를 뚫어냈기 때문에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큰 상승 나올 수 있고요. 최소 20%에서 30%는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SEC와의 소송, 그 소송 결과에서 리플이 아주 좋은 소식, 승소 소식을 가져온다면 이 자리 반드시 뚫어낼 거고요. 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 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리플의 가격적인 차트 말고도 하나 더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있죠. 네, 바로 리플의 dominance 차트입니다. 혹시 dominance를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면, dominance는 이 전체적인 퍼센트로 나오고 있고요. 전체 시장에서 이 리플이 얼마만큼 차지하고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전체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가상화폐 시장에서 자금이 시가총액이 얼마만큼 차지하는지를 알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보다는 이렇게 퍼센트로, 지금 리플은 가상화폐 시장에서 2.2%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가격과 함께 전체적인 비중도 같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dominance를 왜 같이 봐야 되냐? 왜냐하면 dominance 또한 차트로 흘러가고 있고요. dominance와 가격적인 차트가 일치하는 좋은 매수 타이밍, 그때 매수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가격적인 부분은 제가 미리 말씀드렸고요. 그 가격이 왔을 때 이 dominance 차트도 상승에 대한 준비가 되었는가, 이것을 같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쪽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가격은 하락했지만 여기 지표는 반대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 이후에 확실히 수급이 상승해서 가격까지 같이 올라왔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이외에도 이 dominance까지 같이 봐서 매수 타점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대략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확실히 dominance 또한 상승 추세에 있고요. 노란색 이평선을 지지받아 준다면 확실히 이러한 상승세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기울기 또한, 상승에 대한 기울기 또한 올라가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런 수급이 올라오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있을 거라 예상해 보는데요. 차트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가격만 보고 사기도 힘든데 이 dominance까지 어떻게 알아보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뭐 100원, 200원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저희 피 같은 돈, 진짜 힘들게 번 돈을 투자하는 건데 리플의 호재 소식, 소송 소식, 가격적인 차트, 뭐 상승 시그널, dominance 이런 거 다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확실히 저가에 들어가고 고점에서 팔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저는 뭐 리플이 진짜 좋은 기업, 진짜 좋은 코인이어서 리플을 평생 가지고 10,000원, 20,000원 될 때까지 홀딩하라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분명히 상승 뒤엔 하락이 오고요. 하락 뒤엔 상승이 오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팔고 내려왔을 때 사는 전략 잘 가져가시라 여러 번 당부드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리플 올라가니까 가지고 있어라 이렇게 이게 더 편한데 이때 사야 되고 이 신호 나왔을 때 팔아야 되고 이런 거 다 신경 쓰기 너무 힘들다, 나 일하기도 바쁜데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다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입력하셔서 문자 주시면 좋은 가격 왔을 때 매수해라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많이 올랐다, 목표가까지 갔다, 이 정도면 고점이다, 팔아라 이렇게 매도 신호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 장투해야 될 건 장투, 단타해야 될 건 단타 이렇게 나눠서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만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서비스 공짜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번호 남기는 게 꺼려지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신청해 주시면 친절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지혁이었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